노년생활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흔적도 없이 사라진 200년 거란 제국 고려를 침공한 거란 제국의 멸망인문학처세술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오늘은 고려거란전쟁 고려의 영웅 양규 곽주성 탈환작전 고려 백성을 구하라 인문학처세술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노년생활에 관련된 영상과 함께 시청하여 주십시오. 불가능한 작전 서경의 고려군이 거란군과 공방을 주고받으며 힘겹게 성을 지키고 있는 사이 북쪽의 흥화진 양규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양규는 흥화진을 잘 지켜내긴 했으나 거란이 물러난 게 아니라 더 깊숙이 진격한 사실을 알고 있었기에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거의 대군이 고려를 향해 칼을 들이밀고 있는 사실은 변함이 없었거든요. 상황을 완전히 뒤집기 위해선 거란이 군을 철수시킬 만한 사건을 만들어야만 했습니다. 그리하여 양규는 거란에 함락된 곽주를 다시 탈환하기로 하는데요. 곽주는 거란에게 매우 중요한 지역이었습니다. 거란 입장에서 중간 기지 하나 없이 고려 깊숙이 진격하는 건 굉장히 부담이 컸을 텐데 다행히도 곽주를 먹었기 때문에 여기에 중간 기지를 세우고 계속해서 진격을 할 수 있게 된 거거든요. 이 말을 반대로 하면 만약 곽주를 다시 빼앗긴다면 거란이 진격을 하기에 엄청난 부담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거란 입장에서는 이런 걸 고민할 필요가 없었어요. 왜냐면 곽주성엔 6,000명의 병사를 남겨두고 왔기 때문인데요. 보통 성을 함락시키려면 일반적으로 수비군의 3배 이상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따라서 곽주성을 함락시키기 위해선 고려가 1만 8천 명 이상의 병력을 끌어모아야 하는데 지금 서경을 지키기도 바빠 죽겠는데 그럴 여력이 있을 리가 없을 뿐더러 거란은 자기네가 직접 40만 대군으로 흥화진 통주 함락에 실패해 봤지 않습니까? 그러니 천은커녕 한 10만은 모아야 될까 말까 할 텐데 감히 고려군이 그걸 꿈이나 꿀 수 있을까? 그 정도 병력이 있으면 차라리 서경이나 개경 지키는데 투입하지 성을 굳이 탈환하려 할까? 그런데 반대로 양규는 거란군이 안심하고 방비를 소홀히 하고 있을 거라 생각해 승산이 있을 거라고 봤던 것 같습니다. 어차피 고려군이 성을 탈환할 리 없으니까 경계도 게을리할 거고 적의 허를 찌를 수만 있다면 충분히 해볼만 하지 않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리 그래도 곽주성 탈환 작전은 너무 무모한 작전이었어요. 흥화진에는 애초에 병사가 3천밖에 없었는데 이 수성전에도 7일간의 전투로 많은 군사가 죽었을 겁니다. 그러니 양규가 동원할 수 있는 병력은 고작 700밖에 안 돼요. 군사 700으로 6천의 거란군이 지키는 성을 탈환한다. 말도 안 되는 일이죠. 괜히 쳐들어갔다 실패하면 그냥 거란군 6천이 멀리서 고려군사 700명 오는 것 보고 성문 열고 뛰쳐나와서 정면으로 붙어도 거의 10대1 싸움이에요.
그래서 고려가 전멸하면 흥화진마저도 위험해지지 않을까요? 물론 잘 되면 좋죠. 근데 승산도 없는 싸움에 이렇게 큰 리스크를 감수하면서까지 굳이 실행을 한다. 흥화진 내에서도 반대하는 사람이 많았을 걸로 생각됩니다. 하지만 양규는 기어코 작전을 실행하겠다며 700명의 병사와 함께 성 밖으로 출진하는데요. 양규는 일단 통주로 가서 병력을 충원합니다. 통주 1000명의 병사를 충원한 양규는 그대로 곽주성으로 진격하는데 승패를 가르는 요소는 속도였습니다. 잠시라도 주저했다가 고려군이 움직인 사실이 적에게 발각되면 탈환은커녕 야전에서 전멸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양규는 한시도 쉬지 않고 곧장 곽주성으로 달려갔는데요. 아쉽게도 곽주성 탈환 작전이 어떤 과정으로 전개되는지 기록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고려사절요에 적힌 기록을 그대로 읽어보자면 양규가 흥화진 병사 700명을 거느리고 출전해 통주에서 병사 1000명을 충원하였다. 이들은 곽주로 쳐들어가서 그곳에 있던 거란 병사 전부 목을 베고 성안의 백성 7천여 명을 통주로 옮겼다. 이게 끝이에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이 곽주성 탈환 작전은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대체 어떻게 1700으로 6000이 지키는 성을 함락시키고 또 이 6000을 전부 죽일 수 있었던 걸까요? 아쉽게도 전해지는 기록이 없어 이 과정은 상상에 맡길 수밖에 없지만 이 말도 안 되는 일을 양규는 해냅니다. 첫 번째 의문점은 병력자. 그런데 또 그냥 넘어갈 수 없죠. 여기까지가 보통 곽주성 탈환에 대해 얘기할 때 나오는 쟁점들이 양규가 1700명의 군사를 데리고 거란군 6000이 지키는 곽주성을 탈환했고 그곳을 지키던 거란군 전부를 전멸시켰다. 거란은 고려가 대군을 준비할 여력이 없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방심했다. 곽주는 거란의 중간 기지로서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기에 양규의 곽주성 탈환은 적의 후방을 교란하고 보급을 끊는데 엄청난 역할을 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몇 개 있습니다. 첫째, 분명히 거란이 흥화진 함락을 포기하고 지나칠 때 흥화진을 견제하기 위해 무로대에 병력의 절반인 20만을 남겨뒀다고 했는데 대체 이 20만 군사는 뭘 했길래 흥화진에서 700의 군사가 진격하여 곽주성까지 가는데 아무런 제재도 못한 걸까요? 하물며 이게 병력이 적어서 눈치를 못 챈 거라면 흥화진 병사들한테 곽주성이 탈환당했다는 소식 듣자마자 바로 흥화진이랑 통주성 쳐들어가면 될 것 아니에요. 거기 병력은 줄었을 테니 말이죠. 이 20만을 거란이 회수했다거나 어디로 움직였다는 얘기가 없습니다. 저때 그냥 거란 군사 20만 명을 남겨두고 갔다 하고 끝이에요. 뒤로 등장하질 않아요.
그냥 증발해버린 거죠. 거란군의 40만 얘기엔 야율 융서가 처음 쳐들어올 때랑 무로대에 20만 남길 때만 나오고 그 뒤론 전혀 안 나옵니다. 그래서 거란의 실제 병력이 40만이 아니라 20만일 수도 있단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보통 그냥 회수했지만은 전부 서경으로 갔고 무로대 병사가 없어서 양규가 움직일 수 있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요. 이건 그렇다 칩시다. 근데 의문점은 이게 끝이 아니에요. 삼수채 전투에서 고려군 30만이 투입됐는데 이중 3만이 죽었다 했죠. 통주성 근처에 있던 병사들은 코앞에 통주성으로 들어갔을 거고 곽주성 쪽으로 도망친 병사들은 곽주성 들어갔을 겁니다. 삼수채 전투에 참여한 장수 중에 서경성에 있는 장수도 있는 걸 보면 서경성으로 들어간 군사들도 있겠죠. 아님 뭐 그냥 흩어진 병사들도 있을 거고요. 그럼 어쨌든 지금 27만이 살아남은 건데 얘는 도대체 어디로 갔길래 아직까지도 등장을 하지 않는 걸까요? 만약 이때 통주성으로 들어간 군사들이 통주성을 지킬 때 활약을 했고 그 뒤로도 통주성에 남아 있었다면 양규한테 합류했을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요? 양규의 직함은 서북면 도순검사입니다. 지금 전투가 한창인 서북면에서 최고의 장수예요. 그러니 이 병사들이 통주성에 있던 어디에 있던 양규에겐 이들을 지휘할 권한이 있는 거죠. 또 만약 진짜 1700명이 맞다고 해도 6000명이랑 싸우면서 고려군도 어느 정도 피해가 있지 않았겠습니까? 이 뒤로 병사수에 대한 얘기가 없어서 보통 쭉 이어지는 양규의 활약이 전부 이 1700명으로 해냈다고 하는데 중간중간 분명 병사의 손실이 있었을 텐데 이걸 정말 충원을 안 했을까 싶기도 해요. 이후로 양규의 활약을 보면 1700명으로 이 모든 걸 해냈다고 보기엔 말이 안 되는 지경으로 너무 대단하기 때문에 아마 삼수채 전투의 패잔병들을 일부 활용하지 않았을까라는 추측을 해봅니다. 근거라고 하긴 좀 모한데 고려사 기록을 보면 12월 16일에 큰 유성이 곽주에 떨어졌다라는 기록이 나옵니다. 그리고 고려사 절요에서 정확히 같은 날인 12월 16일 기록이 위에 말씀드렸던 양규가 곽주성을 탈환했다는 내용이에요. 자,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고려사절요 12월 19일 기록에 서경의 신사에 갑자기 회오리 바람이 일어나더니 거란의 군사와 말이 모두 넘어졌다라는 기록이 나오거든요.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회오리 바람, 근데 그것 때문에 거란 병사들이 쓰러져. 그래서 이걸 누군가 거란군을 습격해서 큰 타격을 주었다라고 해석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지금 서경성은 성문을 걸어 잠그고 지키기 바쁜 와중에 서경성의 군사들이 밖으로 나왔을 가능성은 적은 것 같고요. 아마 수채성 전투 때 살아남은 군사들이 밖에 있다가 지원을 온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거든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고려사에는 어떤 전투를 미스터리한 일로 표현하는 경우가 있다라고 한다면 큰 유성이 곽주에 떨어졌다는 이야기도 큰 군대가 각주로 쳐들어갔다로 해석해볼 여지가 있는 거죠. 아니면 진짜로 곽주에 운석이 떨어져서 이 때문에 거란군이 혼란에 빠졌고 이를 기회 삼아 양규가 작전을 수행한 걸 수도 있습니다. 다른 의견으로는 성안의 백성들이 호응을 했을 거라는 의견도 있어요. 근데 성안의 백성이 7,000명 정도였던 걸로 보아 이들이 호응을 해도 아무런 저항 없이 6,000명을 전부 죽일 순 없지 않았을까요? 그게 아니면 거란이 원래 그냥 수성을 잘 못해서 그런 걸 수도 있죠. 그래서 애초에 거란이 수성을 잘 못해서 곽주성을 손쉽게 뚫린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볼 수 있겠네요. 두 번째 의문점은 곽주성 탈환의 의미입니다. 여러분들이라면 이렇게 하이리스크를 감수하고 곽주성을 어렵사리 탈환을 했어요. 그럼 그 다음에 무슨 일을 하실 것 같습니까? 곽주성에 군사를 배치하고 성을 지키려 하지 않을까요? 애초에 곽주성이 적의 중간 기지 역할을 못하게 하는 게 탈환의 목적이었다면 뺏으면 이제 지켜야죠. 이제 양규는 곽주성을 탈환한 다음 성에 있던 백성 7천여 명을 전부 통주성으로 옮깁니다. 성을 그냥 비웠어요. 아니, 이러면 애초에 적의 중간 기지를 없앤다라는 목적이 안 맞잖아요. 거란이 다시 군사 보내서 다시 곽주성에 넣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게다가 사실 곽주보다 큰 도시인 안북 대도호부가 이미 거란한테 넘어갔기 때문에 곽주성을 차지한다고 해서 적의 중간 기지가 사라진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인지 야율융서도 곽주성 탈환당했다니까 별 신경 안 쓰고 그냥 쭉 직진하거든요. 그럼 곽주성 탈환의 진짜 의미는 과연 무엇일까요? 저는 양규가 백성을 옮겼다는 걸 보니 백성을 구하는 게 진짜 목표였을 거라고 봅니다. 이후로도 양규는 적에게 포로로 잡힌 백성을 구하는데 아주 혈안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곽주성 탈환도 사실 적의 중간 기지를 없애려는 게 아니라 여기에 갇힌 백성을 구하기 위해 실행한 작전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정리를 하자면 곽주성 탈환은 지금까지도 미스터리한 작전으로 남아있습니다. 목적도 정확히 모르겠고 과정은 더더욱 미스터리인데요. 보통 해석하기로 일단 군사수는 양규의 1700 결사대가 맞다고 봅니다. 이들이 어떻게 했는지 몰라도 곽주성을 탈환하고 성을 지키던 거란군 6,000명을 전부 죽였고 곽주성 탈환의 의미은 적의 중간 기지를 없앰으로써 보급에 엄청난 타격을 주었다라고 해석합니다. 근데 이러면 의문점들이 좀 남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마 삼수채 전투의 패잔 병들이 도움을 줬을 것이며 곽주성 탈환의 의미는 적에게 잡힌 백성을 구한 것이고 거란과 고려의 전쟁에서 승기를 잡는 역할을 했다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노년생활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계속적으로 노년생활에 관한 다양한 영상과 역사인문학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